여러분 안녕하세요. 작가 고정욱입니다. 오늘도 고정욱티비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고정욱의 말하기 수업에서 육십구 쪽 선의의 거짓말 요 내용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석이와 친구들이 고 박사님과 대화 나누는 장면 제가 읽어볼게요. 시한부 인생을 살던 환자가 창밖을 내다보았어. 거기에는 담쟁이 덩굴이 붙어 있었는데 한 잎 두 잎 떨어지자 여자는 저 담쟁이 잎사귀가 다 떨어지면 자기도 죽을 거라고 생각했어. 박사님, 그 내용 너무 뻔해요. 그래서 어떤 화가가 담쟁이 덩굴에 나뭇잎을 그려 넣었다는 이야기잖아요. 하하하, 너희들 벌써 눈치챘구나. 그 이야기는 뜬금없이 왜 하시는 거예요? 오늘은 너희들에게 선의의 거짓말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. 거짓말은 나쁜 거 아닌가요? 꼭 그렇지만은 않단다. 다음과 같은 경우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게 되지. 일. 거짓말이 꼭 필요할 때. 이. 옳고 그름을 상대방에게 기탄 없이 바로 말하기 어려울 때. 삼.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원하는 말을 해주어야 할 때. 전 향금이 때문에 선의의 거짓말을 자주 하게 돼요. 뭐? 내가 어쨌다고? 저번에 내가 새 옷을 입고 와서 어떠냐고 물었잖아. 그때 솔직히 너한테 안 어울렸거든. 하지만 내가 듣기 좋으라고 잘 어울린다고 했던 거야. 뭐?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는 의도가 뭐야? 하하하, 맞아. 어린애들은 혼나지 않으려고 거짓말을 하고 어른들도 수많은 이유로 거짓말을 하곤 한단다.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걸? 하지만 그 가운데는 선의의 거짓말도 있지. 여자들이 새 옷을 입거나 머리를 하면 남자들은 무조건 예쁘다거나 아름답다고 말해줘야 해. 설령 그것이 거짓말이어도 여자들은 그런 말을 들어야 좋아하거든. 그건 어찌 보면 배려라고 할 수 있지. 선의의 거짓말에도 요령이 있을까요? 당연하지. 우선은 입에 발린 말을 반복해서는 곤란해. 상대방이 거짓말이라는 걸 곧 알게 되니까. 그리고 너무 과장해서 말을 해도 거짓말 같아요. 맞아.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해도 지나치게 과장하면 곤란해. 하지만 댄스 동아리 후배가 춤추고 노래하면서 어떠냐고 물어봤을 때 제 생각 그대로 말했더니 상처 입더라고요. 그럴 때 선의의 거짓말이 필요하지. 어차피 취미로 추는 춤이잖아. 잘 춘다고 칭찬해주면 좋아하겠지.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? 돈과 관련된 것이거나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절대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. 사소하고 삶에 지장이 없는 부분에 한해서는 선의의 거짓말을 해도 괜찮지만, 내 딸이 초등학교 때 연구 수업을 했는데 말썽꾸러기 같은 반 아이 엄마가 우리 딸에게 자기 아들이 학교에서 어떠냐고 물은 적이 있어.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?
있는 그대로 말해야죠. 아니야. 그러면 엄마가 기분 나쁘잖아. 맞아. 그런데 우리 딸은 있는 그대로 그 녀석이 장난꾸러기에다가 말썽 피우고 수업 시간에도 선생님께 지적을 많이 받는다고 말해버린 거야. 그 아이 엄마는 얼굴이 완전히 굳어버렸대. 그런 상황에서는 그냥 열심히 해요 라고 한마디만 했으면 모두 다 행복했을 텐데. 한마디로 선의의 거짓말은 음식으로 치면 향신료고 조미료군요. 맞아. 우리 삶에는 항상 약간의 위로가 필요한 법이지. 선의의 거짓말로 누군가를 격려하고 칭찬할 수 있다면 가끔 이 방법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. 원래 거짓말은 나쁘다고 하지만 삶의 윤활유로 조금씩 선의의 거짓말 하는 게 나쁘지 않아요. 예를 들면 남자들 뭐 넥타이 멋있는 거 하고 왔는데 어, 넥타이 어때? 그러면 안 어울려도 괜찮은데 어 멋있어. 그럼 기분 좋잖아요. 기분 좋게 해서 뭐 나쁠 게 없지. 아니면은 노력했는데 성적이 조금밖에 안 올랐어. 그 정도는 그냥 실수로도 올라갈 성적이야. 그런데도 옆에서 야, 뭐 성적 올랐어? 야, 나는 떨어지네. 너는 오르냐? 대단한 걸? 이러면은 아, 별로 안 올랐지만 듣는 사람 기분이 좋아지고 어, 더 해야 되겠다. 이런 욕심이 생기는 거죠. 선의의 거짓말도 잘 쓰면 우리에게 유쾌하게 즐거움을 주고 웃음을 줄 수 있죠. 여기도 제가 인용한 것도 보면 아주 재밌어요. 설악산에 올라간 관광객들이 흔들바위를 흔들어 보면서 이건 아무리 흔들리기만 하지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랬더니 거구에 미국인 여섯 명이 밀어가지고 결국은 흔들바위를 떨어뜨렸다. 그래가지고 떨어질 때 소리가 무슨 소리였냐. 뻥이요 하는 소리가 났다. 이렇게 재밌는 글들 제가 여기다 인용을 해놓았는데 이런 식으로 재밌는 선의의 거짓말은 희망과 기쁨을 줄 수 있는 거죠. 저도 선의의 거짓말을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너무 돌직구를 날리면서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줘선 곤란해요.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해줬는데 별로 맛이 없어도 엄마 정말 맛있어요. 이거는 참 착한 의도의 거짓말이죠. 아빠가 열심히 노력하고 아빠가 애쓰는데 거기다 대고 우리 아빠 최고야 그래야지 아빠 왜 그 모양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때로는 누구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거라면은 삶의 윤활유인 거짓말, 선의의 거짓말도 조금씩은 쓸 줄 알아야 인기 좋은 학생, 주변을 배려하는 학생, 사려 분별이 좋은 학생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이상 고정욱티비였습니다.